농구에 미쳐 살아가지고.
농구에 미쳐보자.
오! 흘러나오네요. 또 한 번 골밑 공격 성공. Putback 득점 성공.
자, 저게 이렇게 해서 타임이 없어요.
네. 자, 빠르게 넘어왔어요. 블록에 막힙니다. 자, 빠르게 넘어왔어요. 블록에 막힙니다. 블록에 막힙니다.
아, 문수인 선수가 교육을 시켜줍니다.
네.
이 구역의 왕은 나야.
예! 예! 지역 방어기 때문에
예, 스크린 걸어줬죠. 자, 이거를 block shot으로 막아냅니다. 문수인이에요. 그리고 혼자 갑니다. 문수인 그리고 혼자 갑니다. 문수인
제가 승환이 되게 좋아하는 동생인데 그 순간에는 진짜 눈 돌아가가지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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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나, 쉬나. 미안, 미안, 미안. 괜찮지? 괜찮지?
고 있습니다. 살짝 블락! 이게 문수인 선수가 백팔십구인데 점프력도 좋으니까 계속 블락을 만들어요.
아, 대단하네요. 문수인 선수 블록한 다음에요. 공을 몰고 넘어오는 속도 보세요. 정말 대단합니다.
체력이 뭐.
오늘 김태환 감독은 어떠실까요? 저희가 매일매일 화두인 것 같아요. 김태환 감독. 자, 조금 전 장면.
자, 이래서 스틸 당할 뻔하다가 다시 내줬고요. 어렵게, 아, 근데 block이에요. 어, 오버타임. 자, block이에요. 아, block이 있어요.
네. 자, 다시 자, 이성윤입니다. 어, 문수인이 한 번 더 자신의 역할을 해줬습니다. 박현우 한 번 더 시도할까요? 공 흘렀어요. 문수인이 기다리고 있어요. 두 점 올렸고 들어가. 공 흘렀어요. 문수인이 기다리고 있어요. 두 점 올렸고 들어갔습니다. And one.
오늘 너무 컨디션 좋으니까 다 넣었어요.
수비 수비. 수비 수비. 이성윤입니다. 수비 수비. 이성윤입니다. 앞에 문수인. 블락.
문수인 선수의 블락은 정말 어마어마했네요.
이 원체 강했고 기량 차이가 확실히 좀 나긴 나는구나.
Ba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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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.
외곽 열렸습니다. 이량이 다가옵니다. 블락이 막혔어요. 블락슛 성공.
Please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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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스크린, 스크린! 스크린 걸어주고 오른쪽으로. 일단 줄리엔 강이 전상용을 잘 막아세우고 있는데 베이스라인 공격합니다. Block shot! 문수인의 block shot!
자, 완벽한 문수인 타임이었거든요.
베이스라인 공격합니다. Block shot! 문수인의 block shot!